오늘 우리 가족 안전회의는 없습니다.
에이, 아빠. 잠깐만요.
뭔데 그러니?
산불 발생과 진화, 복구에 관련된 교육 영화를 볼 수 있잖아요.
맨날 게임만 하다가 갑자기 왜?
행동아, 오늘은 하루 쉬자꾸나.
우리 가족 군기가 빠졌군요. 안 되겠어요. 지금부터는 가스 발생 시 행동 요령을 실습해 보겠습니다. 가스통은 앞으로 실시.
안 돼!
우와, 가스야!
오늘은 안전회의를 자제하는 게 좋아.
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에 훈련했냐?
건 행동이 돌아왔구나. 반갑다.
영호는 나가. 니집이 싫으면.
응, 알겠어. 고맙다.
예?
영호 갔니?
예.
<laughs> 우리 아들이 연기가 제법인걸?
우리 가족도 고생이 많았구나.
오늘은 우리 가족 고기 외식 영호도 모두 자랑스럽고 정말 고마워.
하는 날인데 실수로 사줄 뻔했습니다.
이제 뭐 그러 가자꾸나. 어머니는 그냥 집에 어?
있어요.
맞아요.
고기
씹지도 못하는데 말이에요.
아이고, 그럼 나 잠시 노인정에 다녀와야겠다.
아빠, 저 배고파요. 우리 빨리 가요. 네?
알겠습니다, 행동대장님. 뭐?
우와, 아빠, 엄마, 저것 좀 보세요.
우리 식구 모두 중상을 줄 거야.
안 돼!